이번 아프간 사태에서 그 어떤 나라보다 강한 한국의 응집력과 발빠르고 과감했던 행동은 외신뿐만 아니라 일본에서까지 한국은 하는데 우린 왜 못하냐라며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프간 대피 작전은 미라클하게 종료되었죠. 또한 미군도 최근 철수하며 대피 작전의 끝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두고 가지 말라고 외치는 자국민 500명을 남겨놓고 대피 작전을 마무리 지은 나라가 있습니다. 일본입니다. 미국 매체 인사이더에서는 500명의 구조 인원 중 단 한 명을 구한 일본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내며 일본의 실패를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탈레반과 공조하여 구조작전을 지속하겠다라는 미국을 따라한 일본의 계획은 이를 실제로 이뤄낸 미국과는 달리 일본은 발만 동동 구를 뿐이었습니다. 여기에 일본인들은 자신들의 최종 구출 한 명이라는 비참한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지기 싫어 오히려 구출작전이 성공적이었다고 말하고 있어 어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최근 지지율이 나락에 간 스가 총리가 9월 1일 기자단의 무수한 질문을 받았는데요. 거기서 자위대기로 일본인 한 명이 대피한 것에 대한 질문에 그는 가장 큰 목표는 일본인 보호이다. 그러한 의미에서는 좋았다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겁니다. 하지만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일본인으로서는 유일하게 자위대기에 탑승하여 대피한 교도통신원 야스 히로미는 31일 여야 유지에 의한 의원 연맹총회에 온라인으로 참석해서 충격 발언을 했습니다. 그녀는 수도 카불의 상황에 대해 겉으로 보면 모른다고 하면서 친구들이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고 집에 탈레반이 찾아왔다. 일본 조력자들도 공항에 가려고 했지만 불가능했다. 며 눈물을 펑펑 흘렸습니다. 자위대는 결국 대피 지원 임무를 종료했지만 그녀는 이웃나라 파키스탄 정부의 요청에 육로 루트를 확보하는 등의 방법으로 탈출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지적하며 일본 정부는 하루빨리 남아있는 사람들을 대피시켜달라고 손 놓고 있는 일본에 대한 원망을 토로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최근 일본 매체 니케이는 현재 일본 외국인 노동자 급증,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일손이 부족해진 일본을 돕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외국 유학생들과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수용 정책을 펴면서 외국인 노동자 늘리기에 열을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일본 내에 거주하는 아프간인의 수는 무려 3,500명에 달합니다. 하지만 이번 미군의 철군으로 인해 미군의 주둔 기간 20년간 무장 세력의 억압 통치에서 벗어나 있던 아프간인들은 더욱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무장 세력인 탈레반의 통치를 인정하게 될 경우 이 3,500명 이상의 아프간 사람들은 일본이 아프간의 일본 조력자들을 구출하지 못하고 버렸던 것처럼 자신들 역시 버려질 것이라며 불안감에 떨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일본의 FNN 프라임 온라인에서 일본 ODA 직원 소속으로 10년 이상 근무한 아프간인과의 인터뷰를 단독 보도한 내용 또한 무척 충격적입니다. 그는 지금까지의 희망을 모두 잃었다. 탈레반으로부터 숨어야 한다. 내가 일본 정부와 일하고 있던 게 들키면 잡히거나 목숨을 잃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주력 방송사 NHK도 현지인과 단독 인터뷰를 시도했습니다. 모든 대피 방법이 없어졌다. 일본 지원 사업에서 일한 아프간 남성.
그는 국외로 탈출할 모든 방법이 없어져 버렸다며 눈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남성은 7년 동안 아프간 현지 일본 NGO에서 직원으로 일했는데요. 탈레반이 카불을 제압한 뒤 남성은 일본의 NGO를 통해 외무부에 대피 희망을 신청했지만 일본은 대피 대상으로 인정할 수 없다고 전했다는 겁니다. 남성은 일본이 지원하는 사업에 7년 동안 담당했다. 일본 정부의 구출 소식에 큰 희망을 품고 있었다. 그런데 이제 비극밖에 없다. 탈레반은 일본과 함께 일했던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공포를 느낍니다. 라며 일본을 도왔던 지난날에 대한 후회를 털어놨습니다. 니케이의 다른 기사인 일본이 외국인 노동자에게 매력을 잃어가고 있는 이유에서도 그들의 난민을 향한 태도가 결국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마이너스 요소가 되고 있다고 적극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투자왕 짐 로저스는 나라를 닫으면 경제는 둔화된다. 미국과 싱가포르는 이민에 의해 경제를 풍요롭게 한 대표적 예다. 일본은 인구가 감소하면서 경제까지 침체하고 있다. 부동산 역시 투자로서 매력을 잃었다. 상권을 만들 인구가 뒷받침되지 않기 때문이다. 일본은 기꺼이 생활 수준을 떨어뜨리는 것을 선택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라며 매섭게 일본의 현 상황을 비판했습니다. 일본은 세계 최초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해 경제활동 인구가 부족하고 이를 외국인으로 대체해야 하지만 당장의 일본인이 아니란 이유로 외국인들을 차별하는 사람이 적지 않을 뿐더러 이번 사태까지 겹쳐 외국인들이 대거 일본을 빠져나간다면 일본은 그야말로 국가적인 위기를 직면하게 되는데요. 일단 일본에서 생활하는 외국인들이 번번이 겪는 이 외국인 혐오는 검색창에 왜 외국인들은 일본을 떠나는가만 쳐도 관련 영상들이 우르르 나올 만큼 심각합니다. 일본은 간사이 국제공항행 난카이 전기철도의 차내에서 오늘은 외국인 승객이 많아서 불편을 끼쳐드리게 되었습니다. 라는 안내방송이 나오는 나라입니다. 이 사건은 한 일본인 남성이 외국인 승객이 많아서 짜증난다고 소란을 피우자 차장이 트러블을 피하기 위해 방송한 것으로 차별할 의도는 없었다고 하지만 애초에 외국인이 많은 게 당연한 공항철도에서 일어난 대처가 그저 놀라울 뿐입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Never die in Japan 이란 말도 돌고 있습니다. Never die in Japan이란 말이 나온 것은 2017년 일본인 자산가가 세금 회피를 위해 국적을 포기하는 상황을 막자는 취지로 상속세법을 개정한 이후인데요. 일본에 사는 외국인에 대한 이 법은 일본을 떠난 후 5년 내 사망한 경우에도 과세 대상입니다. 안 그래도 일본의 상속세율은 최고 55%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데 외국인 이탈을 불러올 수 있다는 비판이 쏟아지며 일부 개정했지만 큰 틀은 고수하고 있습니다. 소득세 최고세율도 45%로 각각 17%와 22%인 홍콩과 싱가포르에 비해 달하면서 고소득자가 많은 외국인 투자가와 금융사가 속속 일본을 떠나는 것은 이와 같은 이유죠. 현 상황에 대해 일본 언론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뼈아픈 500명 고립에서 끝난 일본의 아프간 대피 작전. 일본 부진, 대피 실패 현지 직원 500명 아프간에 남아.
기사의 헤드라인이 보여주듯이 웬일로 일본의 주력 언론들은 무능한 일본 자위대와 정부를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일본의 뉴스와 사회 비판을 다루는 한 아침 방송에서 사회자는 아프간 사태에 대해 미국이 더 작전을 잘 세워야 했다 라며 미국을 비판했습니다. 옆에 있던 남성 출연자 또한 1년 전부터 아프간에 이런 테러가 있었는데 31일까진 가급적 빨리 대피해달라는 정보를 일본에 줬으면 좋았을 것이다 라며 마치 일본에게 정보를 더 빨리 주지 않은 미국을 원망하는 듯한 뉘앙스의 말을 던졌습니다. 이들의 대화를 가만히 듣고 있던 여성 패널은 그들에게 팩트 폭격을 날렸습니다. 그녀는 한국은 구출이 다 끝났잖아요. 그걸 생각하면 일본 정부도 좀 더 빨리 구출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뒤죽박죽이라는 인상이 드네요. 라며 분위기를 180도 전환시켰죠. 그 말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었기 때문에 사회자는 한국은 버스를 준비해 미군까지 태우고 그 버스를 통과시켜서 한국인들을 공항까지 옮기고 비행기로 탈출시키는 형태를 취했어요. 라고 한국에 대해 칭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말이 끝나고 관중석에서는 아아라며 놀랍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옆에 남자 패널도 일본은 기본적으로 자력으로 와야 하는데요. 라며 거들었습니다. 말만 미군과 협력하겠다, 탈레반의 협조를 구하겠다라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일본과 달리 한국은 미국과 버스 수송 협업으로 아프간 조력자들을 구출했고 영국, 캐나다 등 지금까지 연을 이어온 나라들이 이번 난민 수송에 적극적으로 나서 도움을 주었습니다. 파키스탄, 인도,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태국, 필리핀 등 한국의 우호 국가들은 자신의 일인 것처럼 도움을 주며 한국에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발빠르게 군용기 급파를 결정한 국방부와 적극적으로 주변국의 협조를 구한 외교부, 그리고 수많은 현지인들이 모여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일본은 이미 아프간이 탈레반에 점령된 상황에서 공항에 제때 도착한 인원이 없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일본 정부는 아프간 조력자는커녕 자국민과 현지 직원 대피 역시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한국을 따라 버스를 이용해 대피 희망자를 카불 공항까지 이송하려는 시도를 했지만 이마저도 실패했죠. 와중에 탈레반 측은 일본인은 대피하지 말라고 언급하며 그들의 몸값을 요구했습니다. 일본의 시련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프간에 방치된 일본인과 자위대가 탈레반의 인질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비해 우리나라는 축제 분위기입니다. 현재 아프간인 390명을 따뜻하게 맞이한 한국의 이야기가 전 세계에 빠른 속도로 퍼지며 각종 외신의 주목을 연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난민이 아닌 특별기여자로서 그들을 받아들인 대한민국을 보고 전 세계인들은 새로운 관점으로 사건을 볼 수 있게 되어 감탄을 연발했습니다. 한국에 거주하는 아프간인의 수가 430명이 넘어가는 가운데 해외 누리꾼들은 일본에 있는 것보다는 한국에 있는 게 안심일 것이다. 한국이 최근 보여준 모습들이 굉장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이번 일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9월 1일 아프간 주일대사가 20년 동안 얻은 것을 모두 잃었다. 제발 더 심각한 상황으로 퍼지는 것을 막아달라. 라며 일본에게 사정하는 것도 무시하고 이번 일은 미국 탓이다.
한국 탓이다, 정부 탓이다라고 입씨름만 하고 있습니다. 인륜적으로 성숙한 국가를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한국과는 달리 일본의 도덕성은 퇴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언제쯤이면 현실을 직시할 수 있게 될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